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14에서 23절의 말씀으로 3분 만나 함께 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3분 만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묵상을 하실 때 성경에 등장하는 시간과 장소를 생각하면서 묵상하면 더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시간이 나옵니다. 14절에 보니 때가 이르매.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시간 속에서 사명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셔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때를 말해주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매. 어떤 때가 이르렀나요? 본문 15절에 보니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유월절은 어떤 날이었습니까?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어야 했는데 문지방에 양의 피를 바른 후 그 피를 본 죽음은 넘어갔다 해서 유월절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에게 유월절은 과거의 출애굽의 역사를 기억하는 날이기도 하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양 잡는 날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즉 유월절은 죽음으로 죽음을 이겨야 했던 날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희생제물이 되어야만 죽음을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Passover, 유월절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유월절이 왔을 때 비로소 때가 찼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본문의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을 잘 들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본문 20절에 보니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 아멘. 예수님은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누구도 우리의 목숨을 부지하고 구해줄 수 없어서 힘없는 양을 잡아 껍데기에 그림자에 불과한 과거형 언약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유월절 주인이 되어주시는 현재형 언약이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도 놀랍지만 예수님의 유월절은 참 경이롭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제물이 된 그 순간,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셨던 것이죠. 어린 양 예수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준 시간과 장소, 또 모든 삶의 터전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힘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희생양이 되신 예수님의 시간 속에서 묵묵히 사명을 따라 걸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때에 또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우리의 사명과 삶을 온전하게 걸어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